아유, 재욱씨.
야, 어떡할 거.
다 알지 내가. 자, 내가 그래도 선물을 사왔어. 그렇지, 부셔 부셔. 그렇지, 화이트와인. 그렇지, 로토스.
와, 씨발 과자 꼬라지 마. 이거 다 이거 부실하게 흘리는 거잖아 이거.
그렇지, 그렇지. 야! <laughs> 내 선물 사왔는데 지금 이렇게 나온다. 너는 안 되겠어 오늘. 너 여기 지금 온 지 몇 일 됐어?
기억 안 나.
기억 안 나? 어쨌든 한 달 됐지.
그치?
어쨌든 한 달 됐지. 한 달 됐으면 이제 여자 한 명쯤은 데려왔지. 그러니까 한번 방구석 한번 뒤져보자. 자, 이거 뭐야?
이거 내가 밤새면서 마신 거.
근데 왜 빨대 두 개야?
그 이틀 분량. 커피 흘린 거.
아, 뭐 하고 있었어 계속?
저 썸네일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.
썸네일하고. 그래. 열심히 만들어. 난 좀 쉬고 있을게.
하야!
아유, 왜, 무슨 일 있어?
아니. 흘리지 마. 흘리지 마. 말했어. 흘리지 마. 흘리. 아!
와!
아. 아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대체? 어? 부시러기 제발. 제발 부시러기 안 돼. 나 거기서도 편집 다 하고 거기서 좀 잔단 말이야.
맛있다. 야, 이거 맛있다. 너 하나 먹을래? 너 하나 먹을래?
너 먹어.
알았어.
너 많이 먹어. 너 많이 먹어. 너 많이.
아, 많이 먹고 있잖아. 아, 맛있어. 아.
아.
아, 매워. 이거 아니지. 이거 아니지.
이거 네가 여기서 작업하다 간 거잖아, 미친년아.
아, 갑자기 제가 궁금한 거 있는데 요즘 어떻게 살았어?
뭐?
물론 이제 나는 관심이 없는데 내 시청자들이 볼 수도 있으니까.
나 잠깐만 타임. 이거 집 안방이냐? 어?
<laughs> 아, 이건 좀 그래? 이건 좀 그래?
흘렸잖아 벌써! 아.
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이거는 이거 제 mistake. 어떻게 지냈어 요즘 한동안?
그냥 뭐 잘 지냈습니다. 뭐 친구도 만나고. 그리고 그만 흘려. 죽여버리기 전에. 어?
그럼 앉아봐. 오랜만에 토크 좀 하자.
썸네일 만들어요, 썸네일.
앉아봐, 빨리. 앉아봐.
아,
자, 반갑습니다, 변재욱 씨. 내가 언제 오랜만에 만나지 않았어요?
저 저번 주에도 만났잖아요.
어떻게 그래서 잘 지내고 있었습니까?
예, 뭐 잘 지냈습니다. 뭐 운동도 가고 뭐 잘 지냈어요.
예, 예. 이거 제 마이크였는데요.
그런데요?
<laughs> 제 마이크였는데. 아, 어쨌든 예. 그래서 이제 여기 자취방을 만든 지 거의 한 달 됐잖아요?
네.
여기 월세는 어떻게 됩니까?
알아서 제가 잘 냅니다.
아, 잘 됩니까?
네.
여기에 여자 몇 명 데려왔습니까?
네, 다음 질문 하시죠.
<laughs> 이게 다음 질문이에요. 화이트와인 맛있습니까?
맛있네요.
<laughs>
너 솔직히 오늘 기획 안 하고 왔지?
진짜 이거 하려고 온 거야, 나 오늘. 진짜 이거밖에 생각 안 했어, 나.
너 기획도 안 하고 나한테 말도 안 하고 여기 그냥
<laughs> 그래도 오줌 안 싸는 게 어디야? 인정하지?
나이 21살 처먹었으면 오줌은 화장실에서 싸야지. 씨발 여기서 싸는 게 이게 인간으로 좋은 생물이 가진 지능으로서 할 소리는 아니야.
<laughs> 여기서 밀가루를 뿌릴 순 없잖아. <laughs>
너가 준성아, 너가 21살이 됐으면 네 나이값에 맞는 짓을 해야지.
어.
여기 와가지고 뭐 친구 자취방에 밀가루를 뿌리겠다, 뭐 과자 부시래기를 하겠다, 뭐 영상을 찍는데 기획을 안 갖고 온다, 눈 이쁘게 떠 세모나게 뜨지 말고 동그랗게 떠. 그렇지. 푸셔푸셔 많이 쓰세요.
응?
푸셔푸셔 많이 쓰세요?
<laughs>
아, 나도 장준성화 대답한 것 같아.
내가 이렇게 기획을 안 한 것 같지만 다 기획을 하고 왔습니다, 이게.
안 했잖아요.
했다니깐요?
그럼 다음 질문 뭔데요?
자, 다음 질문. 오늘 변지혁의 팬티 색깔은 무슨 색깔입니까?
검정색이요.
검정색이에요.
뿌셔뿌셔 냄새나요.
<laughs> 자, 다음 질문.
네.
그래도 저희가 이제 한 몇 년이야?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봤잖아요. 몇 년 됐죠? 9년 됐나요? 그렇죠, 거의 9년 됐죠?
10.
10년 됐어요?
예.
10년 됐죠?
예.
그냥 10년 됐다고요. <laughs>
언제 죽냐? 아, 진짜 언제 죽어, 준성아? 아, 빨리 처먹고 가, 빨리. 나 편집해야 돼. 빨리 가, 빨리. 빨리 먹고 가.
좀 방구석 좀 치워라.
아니, 씨발, 너가 와서 좋아해, 아니, 여기서 애들이 뭘 먹어.
누가?
안 치우고 가.
누가?
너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너는 또 맥도날드 너 나왔잖아.
난 치워. 저 우승했.
저 커피.
저 엊그제 먹은
그럼 치웠어야지 바로바로.
새벽 4시였는데?
아. 콜라.
저거 너가 먹은. 아, 언제 다 먹으세요? <laughs> 아니, 뿌셔뿌셔 하나 먹는데 하루 온종일이 걸려.
뭐 먹을래?
다 처먹고 말아줬어. 입안에 뿌셔뿌셔 찌끄레기 보이니까.
너랑 뭐 먹을래?
야, 머리 아파, 준성아, 너 때문에. 아! 아! 아, 왜 그래, 진짜. 야, 이 씨발놈아. 아, 그걸 왜 걷다?
<laughs>
왜 걷다 털어?
아, 난 털어질 줄 몰랐다.
그걸 왜 걷다 털어?
아, 이 부셔부셔 자네들 봐.
이거 내가 자는 자리인데.
<laughs> 재욱아, 나 다 치웠다. 이제 갈게.
아, 이 씨발놈아, 버리고 가야지. 버리고 가야지. 야!
왜? 예. 후식 있었네, 후식. 후식 있었다. 아유, 깜빡했다, 야.
아, 가, 빨리.
야, 로터스 있는 거 깜빡했다, 로터스.
빨리 가.
내가 다 너 주려고 이렇게 사온 거야.
안 먹어.
왜 안 먹어? 어디가?
아, 일해야 될 거 아니야, 그래도 마.
야, 이거만 먹고 갈게, 이제 일단.
장준성 말려 죽이려고 에어컨 꺼야겠다.
아, 난 지금 나 감기 걸려서 괜찮아. 추워, 나. 와, 야. 야, 사장님 다 잡고 있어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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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아!